오늘은 5.3 예각의 삼각비의 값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5.3을 강의 두 개로 잘랐어요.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이게 반지름이 1인 원을 가지고 삼각형에 대해서 예각의 삼각비를 구하고 있죠. 오늘은 좀 특수한 경우를 해봅시다. 특수한 경우를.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해봅시다. 이렇게. 그럼 여기가 몇 도가 되겠죠? 몇 도가 되겠죠? 여기를 각 A라 했어요. 몇 도인지는 모르니까. 자, 이 각 A를 한번 키워볼게요. 각의 크기를. 그러면 각 A를 키우면, 조금 더 키우면 이런 식이 되겠죠. 이렇게 삼각형이 그려지겠죠? 점점 이 각의 크기를 이렇게 키워나가는 거니까. 그 다음에 더 각을 키워주면 이런 삼각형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해됩니까? 네. 자, 이때 먼저 사인의 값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인 값. 자, 각을 키웠다는 얘기는 이 각 A를 계속 키우면 어디에 가까워지냐면, 각 A를 계속 키우면 90도에 가까워지겠죠. 90도에. 각을 계속 키우면 실제로 90도가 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이 각이 90도가 돼요. 90도. 거의 90도가 되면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래서 지금 요 각이죠. 요 각. 90도가 돼버리면 그때는 삼각형이 만들어질 수 없어요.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만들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90도에 가까이 가지만 실제 90도는 아니겠죠. 자, 그러면 각이 90도가 될 때 사인 90이 얼마가 될 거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사인 90이 얼마가 될 거냐. 자, 사인은 뭐냐면 이 그림에서 보면 사인은 이것분의 이것이 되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예, 빗변이 길이가 1이기 때문에, 요 길이가 1이기 때문에 결국엔 사인은 요 값이 사인 값입니다. 요 값이. 앞에서 한 내용입니다. 요게 사인 값이죠. 그러면 점점 각도가 커짐에 따라서 사인 값, 두 번째 삼각형에서는 이 값이 사인 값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삼각형에서는 얘가 사인 값이 되겠죠. 이해됩니까? 사인 값이 처음엔 작아졌다가 이렇게 점점 커지는 겁니다. 각 A가 커짐에 따라서, 요게 커짐에 따라서. 만약에 더 커지면 사인 값이 삼각형이 어떻게 그려지겠어요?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때는 또 얘가 사인 값이 되겠죠. 그러니까 점점 사인 값이 이쪽으로 다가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죠. 그럼 결국에 이 각 A가 거의 90도가 돼버리면 사인 값이 그때 얘가 되는 겁니다. 얘가.
이해됩니까? 그래서 사인 90도는 1이 됩니다. 1. 사인 90도는 1이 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처음에 사인 값 2예요. 사인 값은 빗변분의 높이인데 빗변 자체가 길이가 1이기 때문에 길이가 1인 지금 원을 가지고 우리가 하고 있기 때문에 길이가 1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높이가 사인 값이 되는 겁니다. 사인이 의미하는 것이 뭡니까? 높이가 되는 높이. 삼각형의 높이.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작아졌다가 각도가 커짐에 따라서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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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점점 얘가 여기에 가까이 가는 상태, 가는 모양이죠. 점점 가까이 가면 최종적으로는 사인 90도는 1이 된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럼 반대로 사인 0도는 뭘까요? 사인 0도. 자, 사인 0도는 반대가 되겠죠. 요게 0도에 가까워져야 되니까 이번에는 이 방향으로 각을 점점 줄여나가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더 날카롭게 삼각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럼 이때 요 각이 A가 되는 거고, 그럼 사인 값 어떻게 됩니까? 이 반대로 가는 거죠. 이게 사인 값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점점 0도로 감에 따라서 이 높이의 값은 어떻게 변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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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점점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높이가 점점 줄어들죠. 이 각도가 작아짐에 따라서 더 삼각형이 작아지면 이렇게 그려지니까, 그러면 그때 높이는 사인 값은 0이 되겠죠. 그래서 점점 이게 점점 줄어들면 실제로 0도가 될 수는 없을 거예요. 0도에 점점 가까이 갈 뿐입니다. 그러면 높이가 점점 점점 작아져서 0도에 가까워지면 사인 값은 0이 되겠죠. 사인이 의미하는 것은 높이라 했으니까. 이해됩니까? 그래서 특수한 경우에 사인 0도는 0이 되는 거고 사인 90도는 1이 되는 겁니다. 자, 직관적으로 지금 이해할 수밖에 없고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에 가면 왜 그런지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배울 거예요.